좋아, 좋아. 바로 잠들어 버려요.
아, 저건 진짠데?
아, 진짜 잠이 왔어요, 저 때.
내 차 의자 뒤로 제껴줘, 조금.
뒤로 안 넘어가. 너무 피곤. 저는 잠을 못 자가지고.
아.
네.
어? 바로.
저래도 흐뭇하셔.
우리 잠자는 딸내미 얼굴 봤을 때 그 편한 얼굴 그거 봤을 때 뭐랄까 부모로서 지켜주고 싶은 마음 막 그런 것도 생기고. 내가 그래서 휴게실도 안 들리고 왔어요. 휴게실 들리면 아이 깰까 봐.
아, 가족밖에 없다, 가족밖에 없어.
기사 같으세요, 흑기사.
모든 말씀이 어록이야.
이야.
아, 너무 좋다, 진짜.
웬일이야.
너무 든든하시겠어요.
네.
딸이 많이 또 신경이 쓰이나 보다, 뒤에.
맞아.
얼마나 피곤하셨을까. 아유.
왔다, 왔다.
딸 일어나. 다 왔어.
눈 푹 잤네.
웃으신다.
저기에 현수막 걸려있네.
여기도?
이야.
어우.
김차순 손녀 배아현.
와.
내리면
내리자. 추워, 무거우니까.
어우, 두 손 가득히.
잠이 안 깼는데?
네. <laughs> 비몽사몽.
인사하러 가자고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?
제가 자주 찾아뵙지도 못하고 서울에 있다 보니까 뭐 이런 구정 때만 왔다 갔다 인사차 드리고 그러는데, 이번에 이제 우리 딸내미가 잘 됐으니까 딸내미 데리고 가서 이렇게 잘 했습니다라고 인사드리면은 좋아하시지 않을까. 그리고 나한테는 또 그게 효도 하나의 이제 큰 선물이지 않을까 싶어서 가는 거예요.
그렇지.
아이고, 새끼 우네. 아이고, 아이고, 새끼 우네. 아이고, 우리 귀한 사람 오네. 아이고, 우리 아인이 오니라고 고생했네. 응?
아들은 뭐 보지도 않으시네. 들어가든지 말든지.
잘 계셨어?
아이고, 예, 잘 계셨습니다.
예.
네.
이리 앉아, 이리.
너무 좋아하신다.
영상 보고 계셨네요.
응.
<laughs>
지금도 아이고
아유.
진짜 150번 보셨을 거다.
아유.
아이고, 세상에 그냥 이쁜 새끼들 그냥.
아유, 꿀이 뚝뚝뚝뚝.
아유.
어머.
참말 그냥. 이쁜 얼굴이 그냥 말려서 그냥 여기가 홀뚝 들어갔어, 세상에. 살 좀 찌우고 그래야지. 너무 살 말라면 노래 부르기 힘들어.
그쵸?
근데 이쁘기는 징그럽게 이쁘더라.
<laughs> 징그럽게 예뻐.
막. 응? 굉장히 이뻤었지?
벌써 표정이 별.
좋았고. 아이고, 말만 저렇게 해줘. 속으로는 얼마나 좋을 거예요, 지금.
아, 그럼요.
밥도 못 먹고 왔지?
네.
세상. 우리 아인이가 무엇을 잘 먹는가 갖다 줘야지.
엄마 마음이지.
얼마나 맛있는 게 나올까?
이야, 딸기를.
세상.
아, 미리 준비해 놓으셨구나.
하고 이거 갖다 놔. 어.
딸기가 아직도 나오네.
이게
그 아침도 안 먹었지.
나는 원래 아침 잘 안 먹어.
추어탕 먹었죠?
네? 추어탕이요?
어, 추어탕도 있는데.
추어탕이요? 이 메뉴 조합이 맞는 거예요?
K 브런치.
그냥 다 꺼내시는 것 같아요.
딸기 호박전.
뭐든지.
아연이는 바나나 사. 바나나나 줘, 쟤.
바나나 많이 있지. 에휴.
여기 조금이라도 뭘. 뭐로 다 꺼내. 뭐로 다 꺼내.
아니, 뭐 여기 하루마트예요?
할머니 슈퍼인데 진짜?
아예 뭐 그거 지금 아연이 먹으라고.
아니, 그러니까 뭐로 다 꺼내, 그걸. 하나만 더 꺼내가지고.
하나만 먹어?
응.
아이고, 어떻게 그렇게 해요.
<laughs> 혼났다.
아, 뭘 그걸 다 갖고 가요?
아들 좀 줘요.
아이고. 저걸 다 따신다. 어머.
저 원숭이도 저렇게 많이 못 먹어요. <laughs> 저렇게 못 먹어요.
말이 너무 웃겨.
아니, 이거 바나나 다 먹어야 된다. 너 큰일 났다.
아, 바나나 많이 먹고 노래를 더 잘하라고. <laughs>
엥? 바나나 그걸 다 뜯으시면 어떡해.
어?
이거 다 먹어야 된다. 다 먹으래.
다 못 먹어?
아유, 못 먹지. 저.
바나나 노래할 때만 먹는.
<laughs>
항상 할머니 댁 가면 그랬었던 것 같아요. 먹고 있어도 이것도 먹으라고 저것도 먹고.
그렇지.
<laughs> 그래서 항상 할머니 댁 가면은 그래도 계속 먹게 되는 것 같아요. 주시니까.
아유.
먹어.
먹어. 아, 확실히 맛있겠다.
배고프다. 배고프다.
밥도 안 먹었다면서.
안 듣고 계셔.
얼굴도 쬐까네.
내가 얼굴이 쬐깐하잖아.
아이고, 네가 뭐 얼굴이 쬐까네요.
표정이.
요즘 엄마 건강 괜찮아?
아이고, 무릎도 안 좋고 허리가 너무너무 아파.
왜 했어? 허리 아픈데.
우리 아인이가 무엇을 좋아하려나 올라와서 그냥 과일만 먹는 게 그걸 하면, 응?
아이고.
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
저렇게 좋으실까?
정말 우리 아인이가 그냥 노래 안 했더라면 내가 뭔 재미로 살았던가도 모르겠어.
아.
할머니 미스트롯 다 보셨어요?
다 봤지요. 날마다 테레비 보고 이거 놓고, 응, 막 야, 저거 안 나오면 이거 틀고 또. 근데 양로당 갈 일이 없어. 양로당 가면 이게 저 와이파이를 안 깔아서 핸드폰을 갖고 와면 거기 가면 노래를 들을 수가 없어. 그리고
할머니 너무 귀여우시다.
와이판.
<laughs> 와이판.
이게 테레비도 <laughs>
와이판이 따로.
누웠다가도 우리 아연이만 나오면 딱 꿀떡 일어나.
오.
<laughs> 우리 아연이 나오다 박수 치고. <laughs>
너무 예뻐하신다.
누가 보면 웃을 거야. 혼자 박수를 저게 쳐. <laughs>
언제는 한번 휴대폰 그 너튜브에 자꾸 제 영상만 뜨니까 우리 아현이가 얼마나 유명하면 아현이 영상밖에 안 뜬다고. <laughs> 그냥 할머니가 알고리즘에 계속 저만 치셔서 나온 건데.
알고리즘에.
얘기하지 마. 알고리즘 얘기하지 마.
이 말씀 안 드렸어요? <laughs>
아침 6시부터면 일어나기 시작하면 핸드폰 열어. 핸드폰 열어갖고 이제 또 좋은 소식 없는가 하고 이제 다 보랑 보고 이제 그것이 좋은 말씀 댓글들 어떻게 잘 올렸는가 안 올렸는가.
댓글도 보세요?
아, 댓글 나오잖아.
최고다.
그러면 누가 잘 올렸는가 못 올렸는가.
세상에.
못 올렸으면 아이고 이 사람 봐 잘못 생각했네 내가.
댓글도 보시는구나.
모니터까지 하시는구나.
너무너무 예뻐하시네요, 진짜.
잘못했네 이제 막 그러고 나 혼자 중얼거리지. 그냥
다 좋을 순 없어.
다 좋을 수는 없고. 근데 우리 아연이가 제일로 잘해.
객관적으로 생각해봐도 내가 객관적으로 우리 아연이가 내 손자가 아니다.
객관적으로.
그래도 따지고 보면은 우리 아연이가 제일로 잘해요, 노래를. 목성도 좋고 멋이고 다 뭐.
객관적이십니다.
이게 아들이 엄마 태워달라고 가수를 섭외해서 데리고 온 거야.
고마워.
엄마 친구분들 모시고 이제 인사도 드리고 이제 그렇게 하라고. 이제 엄마 친구분들한테도 소개를 잘 하셔야 돼.
얼마짜리요?
뭐 비싸.
비싸?
아이 그럼.
그러면 다 비싸면 어떻게 내가 초빙을요.
아니 여기 아니 밭이라도 하나 팔아야지 그러면.
아, 티키타카가?
야, 아빠 재밌는 분이에요.
뭐지?
과자 뻥튀기 같은 거 먹었지? 아까?
갑자기.
아니 지금 이제 그만 가져와요. 그만 가져와요. 먹을 사람 없어요.
아니. 역시.
이거 뻥튀기도 먹을란가?
됐어요, 됐어. 됐어요, 됐어.
<laughs> 귀여워.
아니 뭐 하신대?
이것도 먹을란가?
거의 어미새다, 어미새. 되게 다양한 게 있다.
뻥튀기도 있고, 어우, 저 빵 맛있게 생긴 거 봐.
약과도 누구 와요 오늘? <laughs> 힘들어서 고되셨나 보다.
옛날 과자 좋아하네.
아, 진짜.
그 추어탕 한 그릇 있는데.
아니 다 먹었냐?
응.
가서 인사하고 이제 움직이자고.
드디어.
그래, 그래.
아이고.
다행이다.
잘했다. 배 터질 뻔했다.
그럼 배가 불러야지. 그거 한 그릇 더 갖고 올까?
아, 냅둬, 냅둬. 요거만 먹어. <laughs>